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자, 오늘은 붓다의 노래 오십사 쪽 사십육 번 게송입니다. 남의 여인을 넘본 빠세나디 왕을 교화하시다. 잠 못 드는 이에게 밤은 길고 지친 나그네에게 길은 멀다. 바른 진리를 모르는 어리석은 이에게 윤회는 참으로 길기만 하다. 빠세나디 왕이 어느 날 순행을 갔다 돌아오는 길에 성 안에서 한 여인을 발견했어요. 그런데 그 여인을 보고 반했어요. 그래 궁전으로 돌아와서 신하들에게 그 여인에 대해서 알아보게 합니다. 그랬더니 그 여인은 이미 결혼한 여인이었어요. 아무리 왕이라고 하더라도 남의 유부녀를 함부로 취할 수는 없죠. 그래서 고심을 한 결과 그 남편을 불러다가 자기의 신하로 만듭니다. 남편을 신하로 만들어 놓고 신하로서 해야 할 의무를 주죠. 너는 내일 궁에 문이 닫히기 전까지 붉은 연꽃, 푸른 연꽃, 흰 연꽃, 백련, 청련, 자련 세 송이를 꺾어서 나에게 가지고 오너라 하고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사실 그것은 거의 불가능한 얘기였죠. 근데 왜 그런 명령을 내렸냐면, 일단 신하로 만들어서 명령을 내렸는데 명령을 안 지키면 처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형을 시켜버리고 그 여인을 자기가 취하려고 그런 에, 감당하기 어려운 명령을 내린 거죠. 그래가지고 이 여인의 남편은 음, 어쨌든 뭐 임금의 명이니까 안 따를 수가 없죠. 그래서 궁을 나가서 큰 이제 연꽃이 피어 있을 만한 호수로 갑니다. 근데 가보니 뭐 붉은 연꽃, 푸른 연꽃 이런 게 없는 거예요. 세 가지를 따오라고 했는데 도저히 이거 세 가지를 딸 수는 없고, 그래서 에, 자기가 먹으려고 가져갔던 밥을 호수의 신에게 바칩니다. 호수의 신이시여, 어, 제발 저를 보살펴 주십시오. 이 공양을 드시고 저에게 붉은 연꽃, 푸른 연꽃, 흰 연꽃 세 송이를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고 음, 기원을 하죠. 그때 이 사연을 알게 된 호수의 신이 세 송이를 이 남자에게 줍니다. 근데 이 남자는 이제 연꽃 세 송이를 얻어가지고 헐레벌떡 성으로 가는데 아직 문이 닫힐 시간이 아닌데 벌써 성문이 닫힌 거예요. 그것은 왜냐하면 임금이 성문지기에게 혹시라도 이 남자가 따올 걸 염려해서 문을 딴 때보다 일찍 닫게 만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남자는 성 밖에서 한탄을 하게 되죠. 내가 어렵사리 새 연꽃을 구해왔는데 문이 먼저 닫혀서 내가 못 들어가는구나 하고 한탄을 하고, 이 빠세나디 왕은 또 그 여인의 부인을 취할 생각으로 밤새도록 잠을 못 잡니다. 그래서 이 게송이 나온 거예요. 잠 못 드는 이에게 밤은 길고, 또 이 여인의 남편 지친 나그네에게 길은 멀다. 바른 진리를 모르는 어리석은 이에게 윤회는 참으로 길기만 하다. 이게 부처님께서 빠세나디 왕에게 읊어주신 게송입니다. 빠세나디 왕이 이 게송을 듣고 아, 내가 잘못했구나 하고 음, 여인을 포기했어요. 그래서 게송으로 인해서 음, 빠세나디 왕을 교화시킨 겁니다. 부처님께서. 우리도 이런 어떤 자기의 음, 욕심을 남의 사정과 상관없이 채우려고 하면은 그것은 윤회를 더욱더 가중시키는 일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행복하세요.